목이 아직 안 풀렸어. 더 잘할 수 있는데. <laughs> 아, 네. 아, 누가 앵콜 하셨어요? <laughs> 아, 예. 자, <laughs> 역전열 단양. 예. 예. 아유, 오늘 일할 맛 나네. <laughs> 예. 언제나 이 분위기가 이랬으면 좋겠다. <laughs> 어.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예, 또, 예, 앞으로 많이, 예, 여기 또 제 팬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예, 분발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유, 제가 농담이에요. 그래 또 한번 웃죠, 그죠? 예. 자, 다음 곡 한번 또, 예, 가봅시다. 아, 나이야 가라. 예. 자, 시작이 반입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어서오세요. 알아서 우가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밤에 보다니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그 오빠들 박수! 박수를 많이 쳐야 건강이 좋대. 이 손바닥에는 오장육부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박수를 많이 쳐야 건강하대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러보내요. 아쉬워 시간 속에 묻어지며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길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냐 가라 나이냐 가라 나이냐 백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예, 감사합니다. 예, 앵콜. 아, 앵콜로도 뭐 갈까요? <laughs> 뭘 갈까요? 예. 세상만사 한번 가볼까요? 예, 젊은 오빠들 없으니까 그래도 예, 좀 약간 수준이 비슷한 <laughs> 노래로 가봅시다. 예. 젊, 어, 젊은 오빠들 있으면 이런 노래 부르면 싫어해. 막 가라 가라 이런 거 빠른 거. 예. 달리 세상만 사다 달리 달리 네 담백한 살자고 옆구리 쿵쿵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몰래 이내 마음 올려놓고 뜬금없이 애기 달리 사태 못 살에 달리 달리 사도량이마 복슬이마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구나. 그리고 아픈 이내 심정 이 세상 사람들 누가 알까. 남자는 게 여자는 한길 정태 오빠가 천나리네. 이제는 사랑하지 않을래. 술 한잔에 노래나 불러 아픈 마음을 달래볼까. 오늘같이 좋은 날에 대박났네 난리 난리. 어이구 좋다. 난리 세상만사가 난리 난리. 세상살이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 외롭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랑 이별 난리 난리. 허리 팔아 공부시켰더니 주지 못해 난리 난리. 살기 힘든 서민들은 울다 울다 기가 죽어 생계 걱정 난리 난리. 평생 직장은 나가라 하니 일이 없네 난리도 난리도 아니야. 이래서야 되겠는가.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공경하고 신하는 정직한 정치를 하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면 복 받는다 대박난다. 백정가는 백세 시대에 놀아보자 난리 난리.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밤열차. 딱 두 곡만, 아니 세 곡만 하기로 했는데. 네. 아유, 오늘 감사합니다. 어, 손 한번 만져봐요. 만져봐도 됩니까? 어, 깔끔하시네. 떠나간다. 즐거운 눈물 흘려가는 사람 빈맛을 부여잡고 찻잔에 기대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힘겨운 소리 울음소리. 어머니 감사합니다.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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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내 가면 불처럼 봄불처럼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아, 애기 귀엽다. 요즘 애들도 귀해요. 뜨거운 눈물 흘려가는 사람 빈 가슴 후려잡고 찻잔에 취해 흘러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이 소리 우는 소리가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좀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또, 예. 또 잘한다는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또, 예, 또 착각해요. <laughs> 아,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언니 최고. <laughs> 예, 다음은, 예, 우리 또 여기 얼쑤 품바님, 예, 대단하셔요. 실력이 또, 예, 같이, 아, 풍하고 흘려라. 아, 나 이거 요즘에 배우는 노래인데 큰일 났네. 틀려도 되죠? 제가 이거 조금 덜 배웠어. 그냥 해볼게. 아, 잘한, 잘한, 해? 잘하는 거야. 아이고, 또, 또 민요 가수니까 여기 아침 분위기가 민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성, 아, 성주풀이 한번 가볼까요?
네네, 좋아요.
네, 제가 민요 공부를 조금 했어요. 그래서 민요는 내가 누구 못지않게 좀 해요. <laughs> 예.
남경사 시거리에 높고 낮은 저무덤을 너무 허물이 걸려치는 절대 하이 그냥 우리에게 인생 한 번 가던 조야이 탱커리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아유, 우리 언니 미녀 하나님. 저, 저, 저건너 전설밭에 어서오세요. 솔솔 피는 덮고서야 저산 비둘기 같지 마라. 저산 비둘기 나와 같이 힘을 잃고 밤새도록 힘을 찾아 헤매노라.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너? 아이, 진작 주지 그랬어. 몰랐다. 한송장 손을 대어 조그맣게 배를 지어 슬렁슬렁 띄워놓고 술이나 안주 가득 채고 강릉 경포대 갈병 가세 우리 집 갈병 가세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머님 들을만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종종 오셔요. 아, 아침에 또, 아, 예. 아, 그러면은, 음. 셋, 예?
<laughs> 세타랑을 가든지 뭐 진도 아리랑을 가든지 아마 신만고강산, 예. 신만고강산 한번 가볼까요? 예.
내가 본 게 아가씨가 춥다.
어머, 감사해요. 저 시집 한번 더 가도 되겠어요?
오케이.
어, 저 솔로인데. 저 어때요? 아, 잘 됐네. 오빠, 조금 이따가 <laughs> 저녁에 끝나고 한 잔. <laughs> 예.
안돼 안돼.
예.